아이고 아이고. 우리 가지 그냥 할비한테 추루 얻어먹더니만 기운이 나는구만. 응? 할미한테 삐졌었는데. 잘 다녀오셔. 어, 다녀와. 할미 안 갈게. 응? 가지야. 어, 왜? <laughs> 가지 왜? 아, 그랬어. 왜? 아이고. 그래. 맘마 드셔. 맛있게. 천천히. 꼭꼭. 알았지? 뿅. 가지 맘마 먹고 왔어? 가지 지금 여기서 할머니 발가락 갖고 놀다가 나가더니 맘마 먹고 바로 들어오네요. 가지야, 이제 조금만 놀다가 자자. 귀염둥이. 가지? 가지? 한번 뿅 할게. 뿅뿅뿅. 가지? 할머니 한번 봐줘. 옳지. 예뻐. 우리 가지 언제 글로 갔어? 어. 가지야, 잘 자. 눈 깜빡 잠들었었네. 가지 안녕. 뿅.
누워서 자. 아이고, 할미가 불 꺼줄게. 불 끄고 자자. 왜 와 또? 이리 올라와 그러면. 아이고. <laughs> 잘 왔어. 할미랑 같이 있고 싶었어? 응? 우리 같이 할미랑 같이 있고 싶었어요. 할미랑 불 끄고 카메라 끄고 놀자. 뿅. 지금은 새벽 두 시 반이에요. 같이 일어나서 먹고서는 제가 여기 방에 불 켜니까 여기 그냥 바로 올라오네요. 하미 발 조금 갖고 놀고 자라고. 제가 나가려고 불 켰더니 가지가 올라와서 제가 그냥 다시 누웠어요. 음, 가지 놀아라. 뿅. 옳지. 아이고 졸려. 하품. 가지 이제 졸려. 어, 불 꺼줄게. 뿅. 응, 그래, 알았어, 알았어. 지금 가고 있잖아. 일어나. 있었어. 응, 그래. 가지 언제 일어났어? 아, 맘마도 좀 먹었네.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할미 알았어요, 가지씨. 응, 아이, 예뻐요. 응, 할미 맘마 맛있게 해줄게. 응. 알았다니까, 요거. 응. 아이고, <laughs> 알아, 알았어. 핸드폰을 왜 박치기를 해. 알았어, 같이 기다리자. 뿅, 예뻐요.
오늘은 가지가 요염한 자세로 반 누운 자세에서 밥을 먹는 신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 자세로 먹어?
아니, 바로 일어나 버리네.
아,
마치 옛날 로마 영화에서 귀족들이 먹듯이 반 누운 자세로 먹고서
그냥 시건방이 하나를 찔러.
상당히 시건방진 자세입니다.
그러면 밑에다 놔줄게, 먹어. 이렇게 먹으면 다 먹어. 아니,
거기 가선 그런 자세로는 안 먹겠지. 다시 먹는
아니, 왜 그런 자세로 먹어, 아주.
밥을 먹고는 입을 쩍쩍 다시는 가지.
아,
가지도 오백 그램 빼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가지 아주 밤에도 잘 자고,
밤에도 잘 자고.
어, 찡찡거리지도 않았어. 자기 혼자 올라오고, 들어오고.
자, 잘했군 가지.
아,
가지야, 왜 할비 얼굴을 마주치지 못할까? 뭐 지은 죄가 있냐?
아니, 자기는 세수하는 애한테 왜.
드디어 만족스러운지 세수를 시작했습니다.
어,
왼손으로 비비고
어, 아유, 죽겠다. 어,
오른손도 비벼야지. 오른손.
아,
오른손까지만 비벼 세수.
어, 어, 어지러워. 어.
아이고, 쳐다봤어. 아, 다시 슬슬슬슬 먹는 대로 가서 안 먹네? 냄새만 맡고. 아, 그랬어.
아,
예, 벌러덩 자세로.
가지. 응.
예, 그러면 수고. 예, 가지. 오늘도 잘 놀자. 가지. 옳지.
아, 예뻐.
가지 기분이 좋아. 가지 이제 지금 다시 잘까? 응? 우리 가지씨. 근데 밥도 다 안 먹었는데. 더 먹어야 되는데. 에이, 일단 졸려. 그러면 쉬셔. 할미 뿅 할게. 뿅. 얼굴 한번 보고 예뻐서. 응. 왜? 할미 지금 들어왔어. 너도 들어와 이제. 아, 그래. 맘마도 먹었잖아. 들어와. 응. 할미 여태 너랑 같이 거실에 있어줬잖아. 지금 다섯 시 반밖에 안 됐어. 어서. 응, 그래. 어서 와. 그럼 잘 다녀와. 거기서 그러지 말고 오셔. 응, 할미 이제 안 나가. 어, 이리 와. 가자, 이리 와. 어, 할미가 또 데리고 오면 오는데, 밤에는 잘 오면서. 옳지. 아이고, 착해라. 가지 잘했어. 음, 아침 맘마도 다 먹었지? 이제 또 다시 자야 되잖아. 거실에 가 있으면 너만 거기서 자고 할미는 불편하잖아. 눕지를 못해서. 할미 좀 더 자야 되니까 우리 여기서 자자. 응, 그냥 할미 발가락 갖고 놀다가 자. 응, 그냥. 할미 뿅 할게. 가지 쉼표. <laughs> 지금 가지랑 지순이 놀이하는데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난리도 아니에요. 가지야. 아, 문까지 이렇게 놨어. 아, 어디 갔어? <laughs> 이리 와. <laughs> 괜찮아. 이리 와.
가지야, <laughs> 그렇게 요란스럽게 놀아. 응? 어, 어, 잘 다녀오셔. 옳지, 잘 다녀오셔. 아유. 가지야, 공놀이를 하는 거야? 공원 때 분풀이를 하는 거야? 응? 아이, 아이, 그랬어.
야, 올라가. 옳지.
응, 잘 다녀왔어? 할미랑 또 뛰어놀자. 응, 지순이 노래 해야지. 응, 뭐 하고 싶어, 가지? 가지 지금 졸려서 그래. 응? 아침잠을 자야 되는데.
응, 그래. 달리고 싶으면 달려. 어, 할미가 이제 요 나비 터널도 다시 해줄게. 그럼 같이 산책하고 있어. 동네 순찰해. 할미 저거 정리해줄게. 뿅. 가지야, 이제 저기 나비 터널이랑 둥글이 다 세워놨으니까 거기서 자. 알았지? 어디? 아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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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유, 그랬어. 거긴 왜 올라가실까? 어? 거기 왜 가실까? 어. 계단으로 내려와. 거기 뭐가 있다고? <laughs> 가지야, 이리 와. 응, 거기 할머니, 할머니 물건밖에 없잖아. 아, 진짜. 야, 또 거기를 왜? 거기 못 들어가. 거기 뭐 하러 들어가려고 그래. 어. 응, 이제 자. 졸려서 그래, 너. 그래, 맘마 좀 더 먹고 자. 옳지, 잘 생각했어. 뿅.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 응. 아, 진짜. 아유, 왜 그래, 왜 그래. 오늘따라 왜 그래. 응? 가지야, 힘이 나만 돌아가? 아유, 이제 됐네. 가지 요렇게 하고 있으면 금방 자요. 가자. 그럼 여기서 세수 좀 하고 자. 옳지. 아이, 저거 봐. 졸려가지고. 아유, 저 숨 헐떡이는 거 봐.
그냥 가지가 에너지 넘치는 거를 주체를 못해서 막 뛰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아까도 계속 할미 나오라고 그래서 지순이 놀이 해주니까 엄청 뛰더라고요. 그렇게 여기저기 방황하면서 뛰고 그러더니 이제 졸린 거예요. 가지 할미 뿅 해줄 테니까 제가 또 말하면은 방해돼가지고 잠드는 시간도 늦어지니까 제가 뿅 해야 되겠어요. 응, 가지야, 할미 뿅 해줄게. 이제 조용히 자. 알았지? 응, 편하게 자. 할미 뿅. 잘 자. 누워서 자. 응, 누워서 자. 괜찮아. 응. 할미 뿅. 옳지. 옳지.